구독 부탁드립니다. 제가 내년 목표 10만 꼭 할 거예요. 10년 했습니다. 10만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자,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 이거는 제가 한번 했는데 다시 다 보고 나서 추가로 하는 리뷰입니다. 아, 제가 조금 늦게 완결을 했거나 늦게 본 드라마, 영화들은 제가 그냥 컬쳐몬스터 채널에 올리려고 해요. 번거로우시겠지만 컬쳐몬스터 채널에 지금 올려놓고 있거든요. 뭐 귀찮다 그러면 고플릭스에서 보시면 돼요. 고플릭스에서 제가 한꺼번에 다 이걸 넣어놓을 테니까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 4화까지 리뷰는 제가 오늘 올려놨어요. 비질란테도 여기다 올려놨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얘기했던 건 뭐였냐면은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가 슬기로운 의사생활 같다. 힐링물이고 간호사의 시점에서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그리고 각 화마다 환자들이 한 명씩 나오면서 그 환자와 박보영 씨 간의 어떤 정신적인 교감이 생기면서 힐링하는 형태의 드라마다. 더 볼 것 없을 것 같다. 더 안 봐도 뭐 12화까지 그렇게 가겠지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만약에 그렇게 갔다면은 더 추가할 이야기는 없었는데 갑자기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더라고요. 뭐였냐면은 박보영 씨가 환자들의 사건에 의해서 정신병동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박보영 씨가 정신병을 얻게 돼서 다른 정신병동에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서 새로운 국면을 맞는 거죠. 그동안에 한 1화부터 한 7화까지에 있었던 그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던 환자들을 겪어오면서 스트레스가 쌓이면서 정신병에 걸려. 박보영 씨가. 되게 새롭죠. 주인공이 실제로 그 병에 걸린다? 는 너무 신선한 아이디어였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돼버리니까 이 정신병에 대해서 시청자 입장에서는 더욱더 몰입하게 되는 상황이 펼쳐졌고, 그리고 주인공이 그렇다 보니까 이 정신병을 가지고 있는 이 어떤 사회적인 시선들, 이 시선에 대해서 뭔가 의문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다가 치료가 됐어. 그리고 다시 간호사로 복귀를 했어. 그랬더니만 소문이 난 거야. 아, 저 간호사는 정신병이 있었어. 그래서 간호사를 하면 안 돼 라고 환자들 사이에서 소문이 납니다. 그러면서 간호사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그 부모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정신병이 있는 사람은 간호사를 하면 안 돼 라고 데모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자신의 딸, 아들, 그리고 자신의 가족들이 정신병원에 있다가 그리고 사회에 또 진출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사회에 진출했을 때 어떤 직업을 가질 거 아니야. 근데 그 똑같은 경우를 당할 수 있단 말이죠. 박보영 씨처럼. 근데 그들이 먼저 스스로 나서서 데모를 한다는 거야. 거기서 나는 아, 야, 이거 질문이 되게 좋다. 질문이 너무 좋다.
정신병을 가지고 있으면 직업을 가지면 안 되는 것인가? 에 대한 물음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초반부를 봤을 때도 깊이가 없는 건 아니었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깊이가 더해졌다. 정신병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볼 그런 기회의 작품인 것 같다. 그런 점에서 너무 좋게 봤고 의외였어요. 그리고 이제 이정은 씨 같은 경우는 동생이 또 정신병을 갖고 있죠. 그러면서 아파트에 들어갔을 때 동의서를 얻어야 되는 장면이라든가 되게 웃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거든요. 내가 감기를 갖고 있어. 근데 감기를 갖고 있으니까 아파트의 주민들한테 동의를 얻어야 되는 거야. 내가 감기가 걸렸는데요. 그러니까는 막 주민이 우리 고3 아들이 있어서 절대 걸리면 안 되니까 손 잘 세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난 사인하기 싫은데 사인해드릴게요. 사인해. 그리고 또 뭐 우리는 아주 애기들이 있어요. 애기들이 있어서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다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병은 다 비슷한 병인데 정신병은 안 되는 거야. 아, 우리 사회가 이렇게 삭막하구나. 그리고 정신병에 대해서 많이 모르는구나. 정신질환자 보호자들이면서 정신병원 입원한 간호사는 안 된다. 그러니까요. 되게 이게 깊이감 있는 질문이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좋았어요. 그리고 연애도 이 연우진 씨가 계속 기다려주면서 이제 하는 부분도 있는데 그런 부분도 되게 힐링이 되는 것 같고, 장동윤 씨의 역할이 전 되게 애매하다고 생각했었는데 후반부로 갈수록 공황장애가 도지는 그런 연출들이 나오고, 공황장애에서도 되게 딥하게 좀 저의 입장에서는 되게 딥한 느낌을 받았고, 아, 이게 진짜 남의 얘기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작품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그 게임 연출 같은 거 할 때만 해도 아, 이게 도대체 어떤 식으로 재미를 주려고 하는 거지? 라는 의문이 있었는데, 여기에 가진 물음표들이 이 한 명 한 명 간호사들이 갖고 있는 이 물음표들이 정말 생각해 볼 만한 것들이었어요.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어요. 초반에 조금 이제 박보영 씨 위주로 가가지고 조금 그런 게 청춘물인 것 같기도 하고 힐링물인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좀 아리까리 하긴 한데 가면 갈수록 깊이가 더해진다. 네, 공황장애가 물에 잠기는 식으로 표현된 게 좋았음. 저도 공황장애가 그런 건지 몰랐는데 막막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장동윤 씨가 그걸 깨는 법 있잖아요. 소리를 악 지르면서 하는 거, 그런 거 되게 가슴 아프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제가 얘기했죠? 1화부터 4화까지 봤을 때 그 들레 그 커플이 되게 저를 막 그렇게 한다고 했는데, 설레게 한다고 했는데 끝까지 그러더라고요. 끝까지. 그 둘 참 좋고 뭐 그런 건 좀 아쉬웠어. 들레가 갑자기 그 크루즈를 타겠다고 떠나는 건 조금 왜 굳이? <laughs> 왜 그렇게 했지? 뭐 그런 건 좀 생각이 드는데. 예, 맞아요. 아, 그 엄마도 연기 참 잘하고 들레 엄마. 아, 그냥 꿀밤을 몇 대 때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 평가가 좀 바뀌었다. 예, 점수가 좀 많이 올라갔다. 라는 추가 설명이 있었습니다.